화장대 정리의 끝판왕 TOP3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코멧 모던 투명 화장품 정리함 커버형 특대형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으로 화장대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. 특대형 사이즈로 많은 화장품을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투명한 재질 덕분에 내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커버가 있어 먼지로부터 보호받는 점도 큰 장점이죠. 내구성이 뛰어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편리한 손잡이 덕분에 여닫기도 쉽습니다. 이처럼 코멧 모던 투명 화장품 정리함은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여러분의 화장대 정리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그뤠잇 다용도 화장품 정리함입니다. 이 제품은 폴리프로필렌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크기는 28.5x 17.5 x 12.5cm로 적당하며 서랍이 2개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화장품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뚜껑이 없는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기 편리하고 통풍이 잘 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정리함은 화장대 정리를 간편하게 도와줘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집안의 화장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ZOZOFO 특대형 멀티 화장품 정리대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흰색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크기는 26.5x 20.5x 41.5cm로 적당한 사이즈입니다. 아크릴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투명 수납칸 덕분에 화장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의 화장품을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내부 구조가 특징이며 자석으로 고정되는 문 덕분에 사용이 편리합니다. 소비자 상담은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가능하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.